하하하하하. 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사랑해요. 엄지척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오, 이거 뭐야, 뭐 불탄다, 불탄다, 뭐야. 오, 이렇게 불이 타구나. 이게 그 그랜드 마스터인가? 예, 진짜 제가 진짜 서든을 진짜 한 번도 안 했거든요. 일단 파마스가 일단 개사기긴 한데, 파마스가 개사기입니다. 근데 파마스가 개사기인데 뭔가 파마스는 요즘 좀 맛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살짝 살짝 맛있는 총, 본총은 이제 기본적인 사기총, 없어져야 될 총 써주고 가보자. 거의 한 3주 만에 게임 하는데. 아니 저 이게 화면 좀 밀리는 거 안 보이나? 나만 느끼는 건가? 나만 느끼는 건 할 수 없죠. 그냥 하겠습니다. 적응을 해야지. 쪼라 그냥 나갈라 했는데. 너 총알 빠졌죠? 바로 컷! 컷! 그냥 렉에 적응하겠습니다. 사람은 적응하는 동물이기 때문에. 아, 뭐래드!
뭐래드야? 뭐래드냐고 이게 도대체!
Mission clear. Blue team wins.
괜찮아, 이렇게 하면 돼. 그냥 뭔가 살짝 썩은 PC방에서 한다 생각하고 하면 되지. 왔다. 왔어? 건들고 나와? 하나 더 있네 근데? 아니야? 응, 사운드 들었죠? 센 죽었죠? 센인에서 오른쪽만 보면서 컷! B 가서 렉에 적응 바로 했죠 지금? 빼꼼 올라오는 거?
태연이 3님 애기걸로 감사합니다.
잡아주고 바로 컷 해주고 렉 바로 적응했죠? 렉이 존나 걸려. 와. 애기고 아니야? 왔다. 사운드.
Bomb has been planted.
괜찮아 이거.
Mission clear.
이런 필. 교회방 없다. 얘 살할게.
Bomb has been planted.
간다. 그러면 필.
Mission clear. Red team wins.
아!
Mission failed.
진짜 렉이 너무 밀린다. 그냥 렉에 적응하겠습니다. 제가? 뭐야, 무복이야? 어? 베란다 쓰나. 맞다, 베란다 하나 더. 베란다. 나이스.
Blue team win.
진짜 한 건 하고 올게, 형들. 나 믿지? 진짜 한 건 하고 올게, 형들. 나 믿지?
Mission failed. Red team win.
새끼야! 방인가? 이겼죠? 아니, 이거 해체해체한다고 나 듣고 있는데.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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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씨.
Mission clear. Red team win.
뒤치기, 뒤치기, 뒤치기. 형! 투사하면 돼! 아니, 저 AD moving 뭐야? 나이스. 삐꼬 주시. 나이스! 믿고 있었다고! 이런 거는 기다렸다가 골따기 구하는 낙하에서 똥 까좀 죽습니다. 네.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나이스. 이게 plan B. 팀을 버스트하는 법. 팀에게 버스트하는 법. 형, 저건데 여기. 간다. 어디 가노?
Mission clear. Blue team win.
권총. 권총으로 하냐, 그냥. 와.
Mission failed. Red team win.
아, 저기 총이냐? 가보자. 골따기? 야, 지!
어디야?
아, 비롱. 야, 이 거리에서 어떻게. 이거 총 족같네. 물론 나도 들고 있긴 해, 근데.
애설 때, 애설 때, 애설 때, 애설 때. 아, 필.
이걸 좀?
일병 일배.
나이스 라스트
삐롱 같은데, 삐롱 같은데?
이거 뛰어야 돼, 한 명.
삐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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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롱.
아베고드님 풍선은 한 개 감사합니다.
해체할게, 해체할게.
나이스, 수고했어.
나이스.
지훈이 형 나왔다.
뭐, 생전. 생전.
니.
형, 고아포. 고아포. 라이플을 들어야겠고. 빼메스 간다, 빼메스.
다 다운 A 다 다운 A A 다 다운.
아, 저 뺐으나. 아, 늦었다. 방바스나. 아직.
크리스마스 때 만나.
까비.
예.
어디?
내가 너무 못했다, 이거. 플랜 B, 버스트 하는 법.
내가 다운 하나. 홀로.
나만 모른다?
홀크린데? 홀크린데 형들? 다운.
뚜깡 스나. 뚜깡 있어, 뚜깡?
내 정체를.
아니, 씨, 사람이 나한테 폭을 붙이네?
나이스. 우와, 깜짝아.
아니, 씨발.
바이바이.